다음으로 정화는 온기, 열기, 촛불, 레이저를 의미하면서 고혹한 느낌과 따뜻한 느낌, 경감 있는 느낌을 주면서 이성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일간이에요. 그래서 야릇함과 따뜻함이 동시에 있어서 이성적으로 매력 어필이 임수일간과 정화일간은 다른 일간들보다도 압도적으로 강하게 보는데요. 임수까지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면 품격이 높아져 고급짐과 섹시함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화일간은 또 레이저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에 꽂히면 집요해지는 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월지나 일지에 강하게 화기운이 추가적으로 들어와 있으면 연인이 느끼기에 섬세함과 다정함을 넘어서서 멈출지 모른다거나 눈치를 안 보고 살아가는 느낌이 들면서 연인을 버겁게 한다거나 질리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화일간은 온기로 따뜻함으로 이성을 치유해주거나 포근하게 편안함을 주면서 이성을 힐링시켜주는 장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데, 뭔가에 꽂혀서 연인을 피곤하게 한다거나 지치게 하기도 한다는 점을 생각하시면서 자신의 따뜻함이 따가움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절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주만 보지 마세요. 프로필 링크 들어가서 내 사주와 잘 맞는 인연까지 소개받으세요. 사주만 보지 마세요. 프로필 링크 들어가서 내 사주와 잘 맞는 인연까지 소개받으세요.